좀 이상한 말씀하세요. 18번. A, X, B, 2X. 얘가 등차수열을 이룰 때 일단 X는 0이 아니래. X가 0이 아니라는 얘기가 나오잖아. 나눈 일이 발생할지도 몰라. 나눈 일이 발생할지도 몰라. 뭐 그런 상황이고, 이때 A분의 B 값을 구하래요. A분의 B 값을 구하라는 얘기는 한 문자로 통일하라는 얘기예요. 아까 잠깐 봤습니다만 얘가 뭐 A로 통일하던 B로 통일하던 다른 문자로 통일하던 아무 상관없어요. 오케이? 그러면 바로 갑시다. 일단 B는 할 수 있겠는데? B는 두 개 더한 다음에 반땅 쪼개면 되죠. B는 뭐예요? 2분의 3x 이렇게 되겠죠. A만 구하면 되겠는데 너는 2분의 3x래. 야, 공차도 알겠다 야. 이거 공차 얼마냐 이거? 2분의 x죠. 2분의 x. 공차가. 나에서 앞에 항을 빼면 공차라 그랬잖아요. 나에서 앞에 항을 빼면 공차잖아요. 그러면 공차가 2분의 x잖아. 2분의 x니까 여기에서 2분의 x를 빼면 되죠. 그럼 a는 얼마야? 이렇게 나오겠죠. A는 2분의 x예요. 그러니까 x가 0이 아닐 거라서 a분의 b를 구하러 가면 되겠네요. A분의 b는 2분의 1 x분의 2분의 3x 이렇게 되는 거잖아. 3이라고 하시면 되겠네. X는 0이 아닐 거니까. 그렇죠? 그렇게 하시면 되고, 내가 우리 나머지 정리, 아까 하린이가 나머지 정리 얘기 잠깐 학교 수업 시간에 했던 얘기를 했던 것 같아서, 나머지 정리가 정의가 뭐였죠? 나머지를 정리한 건 이런 얘기 하지 마세요.
나눗셈을 하고 남은 식을 정리하는 거.
그 소리가 그 소리잖아요. 자세히.
1차식. 아, 아니다. 어떤 때 그 나머지를 표현하는 방법.
중간은 이게 전부 다 맞지는 않았어요.
나누는 그 차수보다 하나 낮아요.
그건 이제 성질이고요. 나머지의 성질인 거고요. 따라해보세요. 다항식을 1차식으로 나눴을 때
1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표현하는
나머지를 표현하는 방법.
내가 한 말. 저 1차식 얘기했어요.
근데 2차식으로 나누는 건 아니에요?
네. 네, 원래는 나머지 정리 정의는 아니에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다항식, 이게 첫 번째. 두 번째가 1차식, 이게 두 번째예요. 다시. 다항식을 1차식으로 나눴을 때
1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표현하는 방법.
나머지를 표현하는 방법.
그래. 그러다 보니까 fx를 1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표현하는 방법. 어떤 다항식을 1차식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뭐예요? 상수죠? 아주 오래됐죠? <laughs> 상수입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항등식의 성질상 이렇게 하겠죠. F의 A가 나머지입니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렇죠? 결국 이런 거예요. 그러면 어떤 다항식을 x-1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해봐라. 이렇게 하면 f의 뭔 거죠? 1. 그게 나머지인 거예요. 할 수 있겠어요? 그럼 어떤 다항식을 x 빼기 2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라? F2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된 거죠? 그래요. 그러면 19번 문제를 보지. Fx가 ax제곱 x 더하기 b가 있대요. 얘를 x 빼기 1, x 빼기 2, x 빼기 3으로 나눈 나머지가 그랬으니까 f의 1, f의 2, f의 3이 이 소리죠? 그게 차례대로 등차서열을 이룰 때 이거를 구하라는 거야. 돼요, 여기까지? 등차서열의 성질은 뭐냐면 세 개가 차례대로 등차서열이래요. 어떤 성질이 있나요? 가운데 항의 두 배는 양옆 합과 같다. 이런 거죠? 그래서 가운데 항의 두 배는 양옆에 합과 같다. 이걸 써먹을 예정인 것 같아요. 이렇게. 그러면 f의 2를 구하러 갑시다. 2 곱하기 f의 2를 해보면 4a 더하기 2 더하기 b 이렇게 되고 f의 1은 a 더하기 1 더하기 b가 되고요. 그 다음에 가로칠까요? F의 3은 9a 더하기 3 더하기 이제 b가 되겠대요. 좀 이따 거리 뭐 되겠지 뭐. 얘는 8a 더하기 b부터 쓸게요. 2b 더하기 4가 되고 너는 이렇게 하면 10a, 이렇게 하면 2b, 이렇게 하면 4가 된대요. 이렇게. 오, 썰렁하네요. A 얼마? 0. 답은 1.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나머지 정리를 활용한 기본적인 문제 되겠고 20번은 옆에다가 자연이라고 써놓으세요. 자연.
오케이.
자연. 나중에 할게요. 넘어갑시다.
아, 이거야? 그지? 응? 자연이라고 하면 뭔지 모르겠어. 자연이라고 이게 된다고? 그러니까.
자연계열.
야, 이거 좀 많이
아마 네, 나중에 얘기하고요. 자, 21번.
서로 다른 세 정수. 정수랍니다. 정수. 서로 다른 이래. A, B, C가 있대요. A, B, C도 등차 수열. B제곱, C제곱, A제곱. 둘 다 등차 수열. 야, 이거 못 풀걸? 잘못하면 못 풀 텐데. 어떻게 하면 좋지? 이거를 구하래. 문제가 짧잖아요. 지금으로 따지면 4점이거든요. 3분 드릴게요. 풀어보세요. 정수 나오면 긴장해라. 음?
대충 1이지 않을까요?
찍지 마시고. 차례대로 등차수열이니까 뭔가 식을 쓰고 시작해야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식을 쓰고 시작해야 될 거예요. 느낌이 들어야 될 거야. 문자가 3개인데 식이 2개밖에 없어? 따로따로 구하는 건 좀 무리겠구나. 관계식은 구할 수 있겠구나. A의 범위가 있네. 정수 조건이네. 그럼 뭐 떠오르는 게 있어야죠.
아, 야.
간단치 않을 텐데.
아, 너무.
해보세요.
4번 아니에요?
답은 밑에 있습니다.
아, 틀렸네?
어, 맞아.
다시 풀어야
작수열.
A의 범위가 나와 있으니 A를 죽여버리면 안 되겠죠. A는 살려야겠죠.
네, 죽였는데. <laughs>
볼까요? 일단 관계식을 좀 구해야 되겠어. A의 범위가 있는 거니까 정수조건이 있어서 아마 막 골라 잡을 거예요. 골라 잡을 거라서 A는 좀 살리는 방향으로 하고 나머지를 좀 죽이자고. 그러면 C를 죽여봅시다. 여기 식을 지금 보면 C가 2B 빼기 A가 되거든요. 걔를 여기다 집어넣으러 가요.
그래도 귀찮을 거야. 해요. 2 곱하기 4b제곱 a제곱 빼기 4ab a제곱 더하기 b제곱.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제 뺄게요. 2a제곱인데 a제곱을 뺐어. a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8b제곱인데 b제곱을 뺐어요. 7b제곱이 되고, 빼기 4ab가 있고, 너는 0이래. 이제 어쩌지?
쌤 8AB 아니에요?
아, 잘못 계산했나요? 아, 8ab군요. 아, 네. 그래요. 이제 어쩌지?
인수분.
인수분해?
B를 넣어요. B는 해봤고요.
B를 넣어요? 잠깐만요.
뭐 없어지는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럼 소멸 아니에요?
근데 A, 뭔가 A,
근데 A 소멸.
이거 인수분해 하면
인수분해를 할까요?
네.
아,
해요?
네.
진짜 어렵다.
그 다음에요?
A, B,
A 7B랑
어허! A는 7b라는 조건이 나오거나 A는 B라는 조건이 나오거나. 근데 가정에서 서로 다른 정수 그런 얘기를 했었죠.
네.
A, B는 같지 않을걸?
네.
그런데 정수 조건이니까 A의 범위가 있었잖아요. 그러면 7B가 A인데 A의 범위가 0에서부터 10까지라는 거죠. B가 될 수 있는 것은 1.
1.
하나밖에 없죠.
네.
됐죠? B가 1이라는 걸 구했어요. B가 1이니까 자동 빵 A는 7 이렇게 될 거고, A가 7이고 B가 1이니까요. 아무데나 뭐 넣으면 되겠다. 여기다 넣으면 되겠네요. B가 1이고 A가 7이야. 그러면 2 빼기 7이 될 거니까 마이너스 5겠네. C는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구하래요. 얼만고? 8에서 5 빼는 거니까 3이죠? 뭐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네요. 할 수 있겠어요?
쌤, 근데
네.
예.
C는 2B 마이너스 A 이렇게 안 하고 B는 해가지고
예. 뭐 자신 있으면 그렇게 하셔도 돼요.
아, 그렇게 하다가 말았는데.
네. 된 거예요?
네.
오케이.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22번. 저 좀 보실래요? 직각삼각형에서 얘를 빗변이라고 부르잖아요. 우리끼리는 그냥 가장 긴 변 합시다. 따라해봐. 가장 긴 변.